다르다 김선생. 김밥 먹듯이 아그작 씹어주겠어.
그게 연성이 형한테 당진에서 진짜 거짓말하고 짤짤이만 한 40만 원 잃었어요. <laughs>
수비 좋아, 연성이 형.
진지하게 뛰어본 적이 없어요, 이 짤짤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근데 여기서는 그래도 약간 뭐랄까? 이게 혼란이 오는 거야.
아, 서비스 20대 20에서 듀스 있는지 몰랐어. 서비스 걸렸어. 아니 원래 대회에서는 듀스가 있잖아요. 쉽게 이겼어?
나요? 16대 4로 이겼다 장난치다가 아니 점수 끝났지.
잘했네.
아, 마지막 서비스 때 뭐야?
열심히 준비해서 왔는데 상대가 처음이 유연성 형이야.
이제부터 중요한 시작.
와 진짜. 어? 저도 건방져졌던 게 막 점수를 한참 이기고 있었어.
아까 형 이겼잖아.
한참 이기고 있었는데 거기서 내가 연성이 형을 이기나? 약간 이 생각이 드니까 갑자기 동점이 돼. 그러면서 긴장이 갑자기 되는 거야. 그러면서 막 이렇게 됐는데 와 씨 뭐야 하다가 그러다가 걸린 거야 지금. 빨리 가야 되겠다. 와.
빨리 가야 되는 거죠?
야 이거 씨. 빨리 가자. 뭐야? 어우 힘들어.
윤킴, 박은희, 박윤지 선수는 13번 코트로 출전해주세요.
야 진짜 자강주 너무 힘드네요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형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이겼네요. 아 네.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에이트카 남광현, 김재호 선수는.
<laughs> 급습 한번 하시죠 연성이요. 한번. 네. 예의를 차리고 긴장된다. 형님.
씨, 긴장됐네.
잘 배웠습니다 형님.
씨.
<laughs>
한번 또 잃을 거 없다고 또 스타 돼보려고 또 나를 여기로 또 여기서 또 용현이랑 짤짤이를 진짜 많이 했어요.
네. <laughs> 아 아니
제가 같은 팀이었잖아.
이게 제가 짤짤이를 진짜 많이 했다 그랬죠. 그때 정말 많이 들었어요. 좀 뭔가 야 용현이 짤짤이 잘한다. 그게 연성이 형한테 당진에서 진짜 거짓말하고 짤짤이만 한 40만 원 잃었어요. <laughs> 진짜로 1,000원 1,000원 판당 1,000원씩인데 40만 원이면 도대체 몇 판을 한 거야?
1,000원 내기, 1,000원 빵인데
진짜 몇백 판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40만 원을 내기 좀 빡세니까 형님 제가 소고기 맛있는 데 있는데 거기서 그거 사드리고 쇼 붙이면 안 됩니까? 그러니까 그래 가자 해서 이제 막 그런 추억이 있어가지고 그때 정말 많이 배웠었죠. 예, 그래서
근데 얘가 짤짤이 그 전국에서 과소평가 된 사람 중에 하나야. 내가 봤을 때 웬만한 선수들 진짜 거의 다 이겨요, 형이가. 얘요? 그건 모르겠고. <laughs>
<laughs> 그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죠.
살아남아라.
열심히 해가지고.
형은 2승으로 올라갔고 확정됐으니까.
네. 아, 그래요? 다음 경기 또 저는 준비해서 네, 네, 결승에서 열심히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결승에서.
네, 네.
오케이, 화이팅!
종근이랑은 요넥스 배드민턴단 때 같이 했던 추억이 있어가지고 되게 또 새롭네요. 또 마음이.
몇 대 몇으로 이기실 것 같아요?
그런 게 어딨어. 발라야지. 자비란 없다. 자, 출발해봅시다. 자.
네, 이거.
네, 수고하시오. 고!
좋습니다. 하이. 호!
와! 큰일 났다. 그런 게 어딨어. 발라야지. 자비란 없다.
도! 사!
아씨. 하. 서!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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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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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이, 드라이브 치지 말라고.
어이!
왜 치냐고. 서!
미안, 미안, 미안. 서이!
답답해.
서이! 수!
아웃 아웃.
오!
감사합니다.
미안해, 미안해, 미안. 아! 자! Yes! 야, 씨! 야! 오!
아,
야, 진짜, 진짜 고맙다.
역시 선배님입니다.
와. 야, 진짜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안 되네요.
와.
종근이가 와, 이게 아기자기한 게 되게 많이 좋아졌네요. 와, 그래가지고 처음에 너무 당황했어. 그래서 저도 이게 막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막 쓸데없는 막 미스도 되게 많이 나오고, 와, 그리고 또 올리니까 또 스매싱도 너무 센 거야. 그래서 막 긴장을 진짜 많이 했어요. 와. 우리 여기 왔네요. 빨리 일로 와. 우리 김대현 코치님. 네. 우리 김대현 코치님 또 이제 한판.
한 판 해야지, 오랜만에.
그러니까
구 요넥스.
요넥스 때 저희 또, 아니 그러고 보니까 다 경기가 다 요넥스 팀하고 다 했었네.
팀이 했네요, 거의.
나는. 너는 종근이. 어차피 김대훈 선수 준자강 또 열심히 뛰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뛰고 이것도 뛰어야지.
예, 열심히 뛰십시오. 아니.
이것도 뛰고 그것도 뛰고.
열심히 뛰셔야죠. 아니. 저는 재밌는 경기를 하자고. 또 그래서 형님.
그렇습니까?
와, 이렇게 결승도 재밌겠다 진짜.
괴롭혀줘. 그러니까 이거 겁나 열심히 뛴다.
열심히 뛸 거예요.
<laughs> 그쵸? 이거 하고 겁나 <laughs> 그치?
이거 얘가 전문가야. 이거 쓱 깔아놓고 들어가.
열심히 했습니다 저는.
아, 형 들어간다.
야, 뭐야, 연성이 게임 있어?
연성이 주호랑.
아, 맞다. 1, 2등 그거 하는 거지. 맞다, 맞다. 아, 나.
그 다음 우리 16번 했던데요? 16번.
우리 바로 들어가?
아까 16번 거의 20.
자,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강조를 하도 많이 나가니까 여유가 있잖아. 나는 씨, 막 뛰어다니고 막, 예?
에이, 내가 뭐 여유가 있어.
4강조를 하도 많이 뛰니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야.
죄송합니다. 네.
아웃인가? 여러분, 아웃인가요? 아웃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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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사! 나이스! 김대훈 선수가 확실히 올라운더여가지고 스매싱도 좋고 앞에도 빠르니까 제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어떻게 해서든 누르는 거밖에 없는데 이거를 좀 이겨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사! 사이! 사! 아! 사! 사이!
오케이. 왜 안 넘어가? 아! 와! 하나 더.
아, 바로.
야! 야! 예!
감사.
아, 고마워. 아, 진짜.
감사, 감사.
아, 너무 고마워.
아, 빨리 가야겠다. 갔다 준비하겠다.
<laughs>
뛰어야겠다.
아, 너무 재밌었어. 수고하셨습니다.
형이 이겨서 나 3등하게 해줘야 돼.
아, 맞네.
나 3등하게 해줘야 돼.
아, 맞네.
<laughs>
아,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결승전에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이긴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의 준결승 뛴 사람이 3등을 해.
그치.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 되게 3, 4위전을 안 하고 이게 그 준결승에서 올라간 사람의 감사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우승하시죠.
이겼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네. 마풀이로 계속
봐봐, 이것 봐.
형님!
이것 봐, 또. 이빨 또 못한다고 하면서 또. 아, 이렇게 좀 재훈이랑 나랑 결승하면 재밌겠네. 이렇게 야구를 딱 털면서.
저는 어디지?
이것 봐, 이것 봐.
16번 코트.
돈 주고 팔아요. 얘 월급에서 깎게.
법카로 살게요.
속하고.
서운합니다. 브이로그인데 연성이 형 찍고 있어. <laughs> 여기서 하는구나. 네.
다르다 김선생. 김밥 먹듯이 아그작 씹어주겠어.
네.
아, 지나고 지나고요?
아, 빨리 해야 되네.
내가 이제 그 애매한 거야. 진지하게 뛰어본 적이 없어요. 이 짤짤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얘랑 뭐 맨날 웃으면서 뛰지. 근데 여기서는 그래도 약간 뭐랄까, 한 종목으로 시합을 나왔으니까 이게 혼란이 오는 거야. 다큐? 예능? 나 그걸로 아직도 지금 고민 중이라니까. 아, 이렇게 예능으로 해야 되나, 다큐로 해야 되나. 또 얘가 또 그 관심 받는 거 좋아해. 그래가지고 알죠, 알죠, 뭔지 알지. 관심 받으면은 겁나 잘한다고. 진짜 분위기를 조금 싹둑 잘라내야 되는데 어떻게 잘라내지?
아, 용현이 형 잘해. 말은 약간 겸손한 척 하지만 얍삽하게 합니다. <laughs> 이거 까도 되죠? 그쵸? <laughs>
어이!
그러시오. 허이!
몸이 좋아. 운동 좀 많이 한 것 같아, 용현이 형.
허이!
아, 네! 집중해! 오!
이제 때립니다, 때립니다, 유연성 선수.
아하하하!
야, 2점 먹은 것 같아. 와. 하!
연성이 자세 많이 낮췄어.
오, 씨. 오! 서마!
세게 때리면 안 되지.
Yes! 서이!
팔이 그래도 안 민단 말이야.
서이!
아, 용현이 형이 저렇게 앞에 치는 거 잘해. 툭툭 치는 게.
아웃!
어허!
뭐예요?
아웃?
아웃인 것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셔틀 좀 바꾸겠습니다, 형님.
뭐?
인이래요.
이래요?
네.
어.
나이스.
용현이 형이 앞뒤로 잘 흔들어. 지금 보면은.
아! 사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용현아, 아니야.
호!
그거 아니야.
아, 확실히 드라이브볼이 몸에 오는 게 약하네. 용현이 형이 연성이 밀어버리니까.
와. 이게. 아!
여기서 11점 이후에 누가 점수를 좀 더 빨리 득점을 하냐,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아! 아! 아!
누르기 싸움이야, 누르기 싸움. 잘 눌러 용현이 형이.
나이스.
사호!
또 잡힌다, 용현아.
호!
똑같은 상황이야.
야, 지금 진짜 잘 눌렀다, 잘 눌렀다. 드라이브 잘 치고. 야, 김용현이 새로워 보인다. <laughs>
와, 잡았네.
예사롭지 않은데 오늘?
와, 씨, 토할 것 같아.
미안!
수비 좋아, 연성이 형.
아!
아, 씨.
씨, 다리 지워. 와, 큰일 났다.
야, 네트 잘 맞았다 이번에.
아니야. 아니야. 참았어야 돼.
너무 흥분했어. 딱 지켜보고 있어야 되는데.
참아야 돼. 하!
잘 쳤는데 연성이 형이 더 잘 쳐버렸다. <laughs>
아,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 형님.
역시 용현이 나한테 안 돼! 안 돼!
아, 힘들다.
인정해야 돼, 인정해야 돼. 잘하셔, 너무.
1, 2, 3, 4.